뽑아도 돼?
나 있네. 나 있다.
나 다시 뽑는다. 나 지도 나왔어.
지도?
요거. 설마 지도가 이거야?
지도 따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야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라임입니다.
설마 이거 지도 나왔는데 이거야?
어.
어?
헐, 왜 이렇게 좋아?
뭐가?
겁나 좋다.
엄청 좋아?
응.
헐.
불로 태워버려야겠네.
나요?
네.
오, 라임이다.
당신은
라임 도망쳐.
<laughs>
뭐야 이거.
여러분, 여기에다가 불 지를게요.
여기 밑으로 내려가면 돼.
여기 양털이랑 나무인데 여기에다가 불 지를게요.
그 사다리 있잖아. 아니, 밑으로 내려가봐.
잠깐만요.
거기 뒤.
오, 루피다.
불 질러버리자.
와, 없는데?
불을
일단
지금 내가 하고 있는 건 루피.
질러버렸어.
도와줘, 나도 같이.
여러분, 불 지를게요.
루피야? 일단 알아서 와.
랄랄랄랄랄랄라. 불 지르는 중.
나 잘 몰라.
아싸, 나 루피다.
위험이다. 배에서 불이 난다. <laughs> 개개개.
나 루피임.
와.
어?
잠깐만요. 묵방 찾아야 되거든요.
아하, 빠빠빠빠빠빠빠빠빠.
묵방 어디 있어? 저기 있어? 야, 묵방아, 너 저기 있니?
응. 어, 뭐지? 왜 나
아, 여기 뭐야?
떨어졌어.
야, 대박, 여기 뭐니?
야, 묵방아, 왜 너 저기 있니? 여기로 와.
너는 해적왕이 안 될 것이다.
아니야, 나 지금 이거 루피 떴어.
내가 어디 있는지 알아?
네, 하늘나라.
응?
하늘아.
하늘나라 갈 예정.
어? 여기 문에 들어가도 됩니까?
Yes, second.
여기 문에 있는데 들어가도 되죠?
네.
난 니네들의
네.
네, 감사합니다.
이름표가 보인다.
안 물어봤다, 이요시.
이야이야.
똥.
여기선 숨는 게 더 좋아.
야, 준비.
아직이야!
고무고무 바주카. 고무고무 제트 바주카.
준비, 시작!
벌써요?
어딨니? 나한테 보이는 애들 다 죽.
저 여기 있어요.
남의 핸드폰 보기 없기다.
여기 이렇게. 아, 영아, 잠시만, 영아, 잠시만.
오케이?
뭐 아이템이 겁나 많아. 넌 왜 내 거 보냐?
아, 이렇게 피한 거잖아.
그런가?
헐! 야, 쟤 왜 이렇게 세?
응, 내가 더 셀 거야.
뭐야?
나 한 대 때리자마자 뽑아.
자, 여러분, 저 갈게요, 이제.
피해 강화 먹고, 속도 강화 먹고, 재생 강화
도망쳐, 도망쳐. 나
저도 이거
먹고, 점프 강화
숨고 있어.
뽑고 갈게요.
먹고. 이제 다 죽었다.
잠깐 철블럭이던데.
다 죽었다.
어?
아, 이따 필요 없는 거 버렸다.
아, 흰수염 나왔어!
목방이다. 도망가. 톳?
나 이제 니들이 아무도 모르는 곳에 갔다. 숨고 있습니다, 저.
목방이 때려버리기.
야, 흰수염 나야.
너 방금 간데 내가 갔던 데야, 미안한데.
Oh my god.
아니야, 나 철블럭 나와서 흰수염 나왔어.
야, 철블럭 그거 내가 이미 뽑아서 지금 나 이거 하고 있어.
나도 하고 있는데?
잠깐만요.
호?
야, 흰수염 대 흰수염 싸울래?
오! 오, 라임이가 벌써 왔다. 호?
아, 큐미님, 큐미님.
예?
전 평화주의자입니다.
에이, 그러지 맙시다.
전 평화주의자.
귀여워.
아니.
쟤 엄청 세.
야, 얘들아, 어디니, 너네?
아니, 씨.
호이!
저리 가!
오!
어디 갔어?
오, 겁나 세!
룰루루루루루루.
야, 나 흰수염 대 흰수염이다.
저리 가라고, 이 새끼들아.
너 어딨니?
내 블럭 한 개가 사라졌어, 제 무게.
Hello. 나 계속해서 피가 차.
야, 쟤 너무 센데? 정원이?
아야, 잠깐만.
나는 그럼
안녕.
아.
필살기가 얼마나 셀까?
아. 여러분, 저 오늘의 저가 아닌 것 같은데요.
도망가!
아, 다시 간다.
엄마, 삐미잖아.
묵방이가 쫓아온다!
사라! 사라야! 나랑 함께 놀래?
야, 쟤 엄청 세.
사라야, 나랑 함께 놀자.
싫어.
어, 나 엄청 세다.
잠시만, 형아, 튀자.
님들.
뭐야, 씨.
<laughs> 얘들아, 내 템 보이니?
아, 여기 큐비가 들어왔다고 했잖아. 얘들아, 내가 여기 숨었거든?
봐봐.
얘들아, 내가 큐비가.
<laughs> 이것이 보이니?
야, 큐비, 야, 아까 큐비 내 앞에 지나갔음.
어머, 가시가 있네?
야, 이거 뭐야? 진짜 이거 뭐야?
어머, 가시가 있네.
야, 나랑 싸우자, 얘들아.
아씨!
니들 다 죽었어.
얘들아, 가시 있다, 나?
형아! 누나! 한지원 누나 개쎄!
뭐?
야, 쟤 흰수염이야. 내가 쟤 죽이면 돼.
뭐야, 쟤. 야, 불 실화야?
어딨니? 야, 잠깐만, 방금 실명.
형아, 나 횃불 좀 주라.
아우! 실명!
방송을 안 찍으면 되잖아.
야, 타임, 나 지금 때리지 마. 나 못 떴어.
어. 아, 야, 지금 왜 때렸냐?
아, 내 창크 내가 때리고 있는데. 기어 세컨?
응? 나 또 렉 먹었나?
뭐야?
아, 됐다, 됐다, 됐다.
오이슈.
도망쳐.
야, 나 핸드폰.
<laughs>
야, 이거. 야, 핸드폰 지
이거
아.
맘대로 다녀.
평화로움이에요?
야.
님들 이거 평화로움이에요?
야, 얘들아, 나 지금 때리지 마. 나 지금 오류 먹었다고.
라임이다.
이거
도망가.
야!
아.
나
라임이 때리고
평화로움이에요?
오류 먹었어.
도망가. 버그인가 봐.
아니, 이거 그냥.
잠깐, 나 타임. 아니!
어? 너 타임 말하기로 했어. 미안해. 왜? 그럼.
나 저 뽑기 좀 할게요. 저 죽었으니까.
우와, 사람 겁나 세. 우와, 죽을 뻔.
기다려봐.
어? 뒤에 누구야?
올뀨이 죽을 뻔했어. 루피가 하나도 안 죽고 있어.
아, 나 날라갔어.
이거 왜 이렇게 세? 나 모루 나왔어.
나 하나도 안, 나 지금 안
모르가?
안녕, 묵방아.
죽었어.
아니, 나 아직이야.
나도 안 죽었어.
너,
죽이기만 했어.
나 너한테 안.
나도 한 번도 안 죽었어.
이거 써봐야겠다.
나도 한 번도 안 죽었어.
야, 끄면 어디?
와, 용암이네?
도망가!
야, 나만 꼴찌 싫어하니?
님들아, 용암 썼다.
아.
사라 때리고.
벼락 썼습니다.
나 모루 나왔어.
아니!
오, 누구야?
실명 왜 공개하냐고!
나야.
어? 나?
실명 두 번이나 공개했어. 이정원이 네 실명 공개하고 이한세가 내 실명 공개하고. 아, 진짜 방송 다시 찍어야 되잖아. 힘들겠는데.
아니, 까먹었어.